미국 로스앤젤레스는 사상 최악의 산불로 신음하고 있습니다. 불길은 꺼질 기미가 보이지 않았고 이미 수만 명이 대피소로 몰려들었습니다. 하늘은 잿빛으로 물들었고 공기는 숨쉬기조차 어려울 정도로 탁해졌습니다. 재난의 혼란 속에서 약탈과 방화, 심지어 구조를 가장한 사기까지 벌어지며 피해를 입은 사람들의 고통은 더욱 커져갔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참혹한 상황 속에서 따뜻한 위로와 희망을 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다름 아닌 로스앤젤레스 한인 사회였습니다. 이들의 특별한 문화와 나눔은 단순한 도움을 넘어 지역사회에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이들이 어떻게 이러한 나눔을 실천했는지, 그리고 그 나눔이 어떤 기적을 만들어냈는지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리차드 박이라고 합니다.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태어나고 자란 평범한 사람입니다. 사실 한인이라는 정체성에 대해 고민해 본 적은 거의 없었어요. 한국어도 서툴고 한인 사회 행사에도 거의 나가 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제게는 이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은 사건이 최근 발생했습니다. 바로 2025년 현재 LA를 휩쓸고 있는 대형 산불 사태입니다. 1월 초부터 시작된 산불은 순식간에 LA 북쪽 지역을 집어삼켰습니다. 수십만 에이커의 땅이 불길 속에 사라졌고 무려 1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집을 잃고 거리로 내몰렸습니다. 저희 가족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산불은 너무나 빠르게 퍼져갔고 저희는 집에서 아무것도 챙기지 못한 채 급히 도망쳐야 했어요. 대피소로 피난한 그날 저는 정말 모든 것을 잃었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상황은 점점 더 나빠졌습니다. 대피소 주변에서 물품을 훔치거나 폭리를 취하는 약탈자들이 기승을 부렸고 구조를 가장한 사기도 늘어났습니다. 물과 음식이 턱없이 부족해졌고 대피소 사람들은 점점 지쳐갔습니다. 공기는 여전히 독한 연기로 가득했고 사람들의 얼굴은 절망으로 물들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한인 사회가 보여준 따뜻한 나눔이 새로운 희망을 열었습니다. 그날 처음으로 한인들이 나누어준 따뜻한 밥 한 그릇은 단순한 음식 이상의 의미를 가졌습니다. 쌀밥과 무국이 담긴 일회용 용기를 받은 순간 저는 설명할 수 없는 위로를 느꼈어요. 그들은 우리가 누구인지 어떤 사정을 가지고 있는지 묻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저 조용히 다가와 힘내세요라는 한마디를 건네며 음식을 건넸습니다. 그러다 보니 대피소 사람들 사이에서도 작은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몇몇 사람들은 한국 음식을 처음 접했다며 생소하지만 맛있다고 했고 몇몇은 그 따뜻함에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특히 어떤 이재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음식이 아니에요. 이건 우리가 잊었던 인간성을 되찾게 해준 희망입니다. 이 경험은 저뿐만 아니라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저 역시 한국인이라는 뿌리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왜 한인 사회는 이렇게까지 나눌 수 있을까 하는 의문도 생겼습니다. 알고 보니 이건 단순한 선행이 아니라 한국 문화에 깊이 뿌리내린 정과 나눔의 전통 때문이었습니다. 이번 대규모 나눔 활동에서도 그 정신이 빛을 발했다고 합니다. 대피소로 전달된 음식과 구호품 상당수는 한인 식당들과 업체들이 미리 비용을 부담하고 기부한 것이었습니다. 놀랍게도 그 규모는 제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한인회와 자원봉사자들이 협력해 음식을 나눠준 것뿐만 아니라 따뜻한 이불, 어린이용 의류, 그리고 긴급하게 필요한 위생용품까지 하나하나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특히 한인 사업가들은 기존 고객 명단을 활용해 산불 피해를 입은 단골 고객들을 따로 찾아내 무료로 물품을 제공하기도 했습니다. 한 한인 식당 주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런 위기 상황에서 서로를 돕는 게 당연하다고 배워왔습니다. 저도 한때 힘들었을 때 도움을 받은 적이 있어요. 이제는 제가 갚아야 할 때라고 생각했죠. 그들의 따뜻한 마음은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해졌습니다. 대피소 주민들도 이 선행을 보며 감동에 자발적으로 봉사에 동참하기 시작했습니다. 대피소에는 점점 더 많은 한국 음식을 경험하려는 사람들이 모여들었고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문화적 교류가 일어났습니다. 한 할머니는 김치를 처음 먹어본 뒤 고개를 끄덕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매운맛이 처음엔 낯설었는데 먹다 보니 이게 정말 한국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처럼 느껴지네요. 심지어 현지 뉴스 채널에서도 한인들의 이러한 행동을 주목했습니다. 한인 사회는 이번 산불 재난 속에서 단순한 도움을 넘어 사람들에게 새로운 희망과 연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라는 앵커의 멘트는 그날 저녁 뉴스의 하이라이트로 방영되었습니다. 이를 본 저는 갑자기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제가 그동안 외면했던 한인 사회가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이 너무 자랑스러웠고 동시에 부끄러웠어요. 저는 그동안 나는 그냥 미국 사람일 뿐이라며 한인 사회와 선을 긋고 살았지만 이번 일을 통해 제 뿌리에 대해 새롭게 깨닫게 된 것이죠. 그날 밤 저희 가족도 나눔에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작은 정성을 모아 한인회에 기부했고 저는 다음 날부터 대피소에서 자원봉사를 시작했습니다. 나눔이란 단순히 물건을 주고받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공유하는 것이라는 걸 그제야 이해할 수 있었죠. 자원봉사를 시작한 저는 대피소에서 한국 음식을 나눠주는 테이블에 자연스럽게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한인회와 함께 일하는 봉사자들은 모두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지만 그들의 얼굴에는 묘한 미소와 에너지가 가득했습니다. 그들이 하는 일은 단순히 음식을 나누고 물품을 배포하는 것을 넘어서 대피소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을 건네고 필요한 물품을 세심히 확인하며 정말 마음을 다해 돕는 것이었죠. 그 중에서도 저를 깊이 감동시킨 것은 봉사자 중 한 분인 이민자 1세대 할머니였습니다. 할머니는 휠체어에 앉아 있었지만 손으로 계속 음식을 포장하며 봉사자들과 대피소 주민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도 한때는 이민 와서 아무것도 없이 시작했어요. 그때 우리를 도와준 사람들이 있었기에 지금 우리가 있는 겁니다. 이제는 우리가 갚아야 할 때예요. 그 한마디가 제 가슴에 깊이 와닿았습니다. 대피소에서 일을 도우면서 저는 또 다른 놀라운 장면들을 목격했습니다. 한국 식당 몇 곳이 각자 메뉴를 준비해 대피소로 음식을 보내오고 있었는데 한 식당 사장님은 손편지를 음식과 함께 보냈습니다. 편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우리는 힘든 상황에서도 서로를 돕는 게 우리 문화라고 믿습니다. 힘들고 지치겠지만 이 순간에도 희망을 잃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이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저희도 함께하겠습니다. 이 편지를 읽은 대피소 주민들은 눈물을 훔치며 고개를 끄덕였고 그 모습을 본 저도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단순히 물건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와 연결되는 강력한 힘이 있다는 것을 그 순간 실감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따뜻한 연대가 이어지던 중 갑자기 작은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대피소 근처에서 어떤 사람들이 한인들이 제공한 물품을 가져다 비싼 값에 팔고 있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한 겁니다. 그들은 한인들이 나눈 무료 물품을 몰래 가져가 폭리로 되팔고 있었고 피해를 본 대피소 주민들은 큰 분노를 느꼈습니다. 한인회는 즉시 상황을 파악하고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경찰과 협력해 이런 범죄를 단속했고 더욱 철저하게 물품을 나눠주는 시스템을 강화했어요. 이 과정에서 대피소 주민들의 도움도 큰 힘이 되었습니다. 한인들이 물품을 나누는 모습을 보고 감동받은 주민들이 자원봉사자로 나서기 시작한 거죠. 그들은 물품을 정리하고 필요한 사람들에게 더 공정하게 배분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대피소 안에서는 분위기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절망과 혼란으로 가득했던 공간이 점점 따뜻한 에너지로 채워졌어요. 특히 한인 사회가 보여준 연대와 나눔의 문화가 대피소 안에서 사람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심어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저는 또 하나의 놀라운 사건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대피소의 한인 봉사자들이 가져온 음식들 사이에 작은 현수막이 걸려 있었어요. 거기엔 모두가 이웃입니다. 힘내세요. 라는 한국어와 영어 문구가 적혀 있었습니다. 그 문구를 유심히 보던 한 대피소 주민이 저에게 물었습니다. 이 단어 이웃이라는 뜻 맞죠? 제가 고개를 끄덕이자 그는 한참을 생각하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말 멋진 표현이에요. 우리가 지금 필요한 건 바로 이웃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인 사회가 나눈 것은 진심이었습니다. 서로를 진심으로 챙기고 돕는 한국 특유의 함께라는 문화가 대피소에 새로운 에너지를 불어넣고 있던 거죠. 하지만 그 와중에도 어려움은 계속되었습니다. 어느 날 대피소 내 물품이 부족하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산불 피해가 워낙 크다 보니 한인 사회에서도 무한히 지원할 수는 없는 상황이었어요. 봉사자들은 자신들끼리 돈을 모으고 또 한인회에서도 추가 지원금을 요청하기 위해 노력했지만 한계는 분명했습니다. 그때 한인이 운영하는 대형 마트에서 뜻밖의 지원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 마트는 한인회와 협력해 대규모 할인 이벤트를 열고 모든 수입금을 대피소에 기부하기로 결정한 겁니다. 마트의 대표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자랐고 이곳의 일부입니다. 어려운 시기에 서로 돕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한인 사회가 작은 힘을 모은다면 더 큰 기적을 만들 수 있다고 믿어요. 이 소식은 빠르게 퍼져나갔고 마트의 할인 이벤트는 성황리에 진행되었습니다. 많은 한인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 주민들도 이에 동참하며 대피소를 돕기 위해 발 벗고 나섰어요. 그날 대피소에 다시 배달된 구호물품 상자에는 이렇게 적힌 카드가 들어 있었습니다. 힘든 시기일수록 우리는 하나입니다. 여러분이 다시 웃을 수 있는 날까지 한국인의 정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이 작은 카드 한 장은 대피소 사람들에게 또 한 번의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리고 저 역시도 그날 밤 봉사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며 깊이 생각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더 없을까? 대피소의 분위기는 한인 사회의 지속적인 지원 덕분에 많이 밝아졌지만 모든 일이 순조롭기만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구호 활동이 활발해질수록 오해와 갈등도 함께 생겨났습니다. 특히 한인들이 주도적으로 나서는 모습에 일부 대피소 주민들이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왜 한국인들만 이렇게 나서는 걸까? 뭔가 숨겨진 의도가 있는 건 아니야. 처음에는 그런 의문이 소수의 의견에 불과했지만 어느 날 작은 사건이 터지면서 분위기가 급변했습니다. 한인 봉사자가 물품을 분배하는 과정에서 순서를 기다리던 한 주민과 실랑이가 벌어진 겁니다. 물품이 부족해 배분 기준을 엄격히 적용해야 했던 상황이었지만 주민 입장에서는 자신이 차별을 받는 것처럼 느껴졌던 거죠. 이 상황은 빠르게 퍼져나가며 한인 사회에 대한 불만으로 이어졌습니다. 저는 그 장면을 직접 목격했는데 한인 봉사자의 얼굴에는 깊은 당혹감과 슬픔이 묻어나 있었습니다. 봉사자는 고개를 숙이며 주민에게 사과했지만 상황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왜 우리 물품을 한국인들이 통제하니? 하며 목소리를 높였고 심지어 대피소 관리자가 중재에 나서야 할 정도로 상황이 악화되었습니다. 저는 이 일을 계기로 한인 사회와 대피소 주민들 사이에 깊어지는 간극을 어떻게 메울 수 있을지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그날 밤 한인회에서 열린 긴급회의에 자원봉사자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회의에서는 여러 봉사자들이 눈물을 머금고 각자의 생각을 나눴습니다. 우리는 정말 그저 돕고 싶었을 뿐인데 왜 오해를 받는 걸까요? 사람들이 우리의 진심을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이대로 물러나야 할까요? 아니면 더 적극적으로 나서야 할까요? 그 회의에서 나온 결론은 명확했습니다. 한인 사회는 오해를 피하기 위해 물러서지 않기로 했습니다. 대신 지원 활동을 더 투명하게 공개하고 대피소 주민들과 더 직접적으로 소통하기로 했습니다. 모든 구호 물품과 기부 내역을 대피소 게시판에 공개하고 물품 분배를 할 때도 주민 대표들과 함께 작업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한인회 대표가 대피소 사람들 앞에서 직접 연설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단지 이웃으로서 돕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러분의 마음을 충분히 헤아리지 못한 점이 있다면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앞으로는 더 많은 대화를 통해 여러분의 목소리를 듣고 함께 해결책을 찾아가고자 합니다. 이 연설은 대피소 주민들에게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여전히 의심을 거두지 못했지만 많은 이들이 한인 사회의 진심 어린 태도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한 주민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솔직히 저도 처음엔 의심스러웠어요. 하지만 이렇게 투명하고 진심으로 대하는 모습에 제 생각이 바뀌었어요. 이제는 우리가 그들의 도움을 당연히 여기기보다는 함께 힘을 합쳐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이후 한인 사회와 대피소 주민들 사이의 분위기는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한인회에서 주민들과의 소통을 늘리기 위해 기획한 작은 이벤트들이 큰 효과를 냈습니다. 한국 전통 음식을 함께 나누는 날이나 대피소 아이들을 위한 간단한 놀이 활동이 그 시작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몇몇 사람들만 참여했지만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이 활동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한인 봉사자들이 준비한 음식 나눔 자리에서 주민들과 봉사자들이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한 주민은 봉사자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솔직히 처음에는 왜 당신들이 이렇게까지 나서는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알 것 같아요. 여러분은 그냥 돕는 게 몸에 배어 있는 것 같아요. 그 말을 들은 봉사자는 밝게 웃으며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사실 저희도 처음엔 두려웠어요. 이게 잘 전달되지 않으면 어떡하나 싶었죠. 하지만 우리가 한 걸음 더 다가가면 여러분도 두 걸음 더 다가와 주신다는 걸 알게 됐어요. 이날의 대화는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대피소 사람들 사이에서도 한인 사회에 대한 오해가 점차 사라지기 시작했고 오히려 적극적으로 도움을 요청하거나 의견을 나누는 사람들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던 중 또 하나의 도전이 찾아왔습니다. 대피소 근처에서 또다시 물품을 훔치고 재판매하는 집단이 발견된 겁니다. 이번에는 주민들 스스로 나서서 이런 행위를 제보하고 한인 사회와 협력해 단속하는 데 힘을 보태기 시작했습니다. 한 주민은 한인 봉사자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당신들만의 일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해결해야 할 문제예요. 지금까지 도와주신 만큼 이제 우리도 여러분을 돕고 싶습니다. 결국 대피소 사람들과 한인 사회는 서로를 신뢰하고 협력하는 관계로 발전했습니다. 물품 분배는 더욱 원활해졌고 주민들과 봉사자들이 함께 일을 나누어 하는 모습은 더 이상 낯설지 않은 풍경이 되었습니다. 특히 한인회는 대피소 주민들에게 한국의 정치 문화를 알리고 싶다는 취지로 작은 행사를 열었습니다. 한인 봉사자들은 주민들에게 한국 전통차를 대접하며 정이라는 단어가 가진 깊은 의미를 설명했습니다. 정은 단순히 친절한 마음이 아닙니다. 정은 오래된 관계에서 피어나는 믿음과 신뢰, 그리고 함께하려는 마음입니다. 저희는 여러분과 정을 나누고 싶습니다. 이 설명을 들은 주민들은 고개를 끄덕이며 마치 정이라는 단어를 처음 배운 아이처럼 그 단어를 반복해 말해 보았습니다. 정, 함께, 신뢰. 그 단어는 그들에게도 특별한 의미를 남겼습니다. 저는 그 순간 한인 사회가 보여준 나눔과 연대가 단순히 도움의 차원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변화시키고 새로운 가치를 심어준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대피소의 분위기는 한층 더 따뜻해졌습니다. 한인 사회가 보여준 연대와 나눔은 단순히 사람들을 돕는 것을 넘어서 지역 사회 전체에 깊은 감동과 변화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경험을 통해 제 정체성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열렸던 대피소의 행사는 정말 특별했습니다. 한인 사회가 기획한 함께 만드는 희망의 불씨라는 제목의 행사였고 산불로 피해를 입은 주민들과 자원봉사자들 모두가 함께 웃고 즐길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행사장이 된 대피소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풍경이었어요. 한쪽에서는 한인 자원봉사자들이 김밥, 떡볶이, 비빔밥 같은 한국 음식을 나누어 주었고 다른 쪽에서는 대피소 아이들이 한복을 입고 작은 전통 놀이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는 오랜만에 대피소를 활기차게 만들었어요. 특히 한복을 처음 입어본 아이들은 거울 앞에서 빙글빙글 돌며 공주가 된 것 같아요 라며 신나했고 또 다른 공간에서는 성인 주민들이 한국 전통차를 시음하며 한국 문화를 배우는 시간도 열렸습니다. 봉사자들은 따뜻한 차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차 한 잔은 마음의 여유를 찾는데 도움을 줍니다. 많은 주민들이 이 경험을 통해 한인 사회의 따뜻함과 문화를 새롭게 알게 되었습니다. 행사장 한쪽에는 커다란 벽이 설치되어 있었습니다. 이름하여 희망 메시지 벽이었죠. 이 벽에는 대피소 주민들과 자원봉사자들이 서로에게 전하고 싶은 말을 적을 수 있었습니다. 벽에는 각양각색의 메시지가 적혀 있었는데 몇 가지는 특히 감동적이었어요. 한 아이가 삐뚤빼뚤한 글씨로 이렇게 적어 놓았습니다. 한국 아저씨들, 김밥 너무 맛있어요. 또 주세요. 한 주민은 진지한 마음을 담아 이렇게 썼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잃어버렸던 희망을 다시 찾았습니다. 이 은혜를 언제나 기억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역시도 그 벽에 작지만 제 마음을 담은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고맙습니다. 당신들의 따뜻함이 저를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했어요. 그 메시지들은 사람들 사이에 보이지 않는 연결고리가 되었습니다. 불이라는 재난 속에서 사람들은 단순히 도움을 받는 관계를 넘어 서로를 이해하고 격려하는 공동체로 변화하고 있었던 겁니다. 행사가 한창일 때 한인의 대표가 무대에 올라 짧은 연설을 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여러분 모두가 주인공입니다. 한인 사회가 도움을 줄 수 있었던 건 여러분이 우리를 믿어주셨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도 우리는 이웃으로서 여러분과 함께할 겁니다. 여러분 모두가 하루빨리 일상을 되찾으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 연설이 끝나자 대피소 사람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큰 박수를 보냈습니다. 한인 사회에 대한 초기의 오해와 갈등은 이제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믿음과 감사로 가득 찬 순간이 되었습니다. 행사가 끝난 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생각에 잠겼습니다. 이번 산불로 많은 사람들이 집과 소중한 물건들을 잃었지만 그 과정에서 얻은 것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바로 이웃이라는 관계와 희망이었습니다. 저는 그동안 한인 사회와 거리를 두고 살았지만 이번 일을 통해 제 뿌리에 대해 새롭게 자부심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한국인의 정과 나눔의 문화는 단순히 단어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행동으로 실천될 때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한다는 것을 직접 보았기 때문입니다. 산불이 진화되고 대피소 사람들도 일상으로 돌아가기 시작하면서 저는 스스로 한 가지 결심을 했습니다. 한인 사회가 보여준 따뜻함과 나눔을 나도 이어받아 앞으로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힘이 되는 사람이 되겠다는 다짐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단순히 한국계 미국인이라는 정체성을 넘어 한국 문화의 아름다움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그 가치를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작은 나눔이 때로는 한 사람의 인생을 바꾸는 큰 선물이 될 수 있다는 걸 직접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주하는 작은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인생의 새로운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선행들이 모일 때 세상은 훨씬 더 따뜻한 곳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도 희망과 영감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연 어떠셨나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더욱더 다양한 콘텐츠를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